안나의 오래된 옷이 낡아서 못 쓰겠어요. 구멍도 있고 치마도 모양을 잃었네요. 밑창도 너무 낡았지만 아직 춤출 수는 있죠. 옷에 먼지도 쌓이고 신발도 더러워요. 낡은 천으로 모자 달린 망토를 만들어요. 비를 막아주거나 따뜻하게 할 수 있죠. 안나와 크리스토프는 좋은 집이 없어서 종이박스 집에 살아요. 아, 새소리 들으면서 일어나니까 너무 좋다. 새벽에 크리스토프가 들판에 나가 꽃을 꺾어왔어요. 심플한 일상이 진정한 로맨스를 가르쳐줬네요. 배고파. 아침 먹을 시간인가? 아무것도 없는데 숲으로 가서 버섯을 찾아보자. 엘사는 뭘할까요? 그래요. 돈이 가득해요. 돈에서 수영하고 천사도 만들 수 있죠. 부자인 건 너무 좋아요. 홀로그램 드레스를 장식해요. 목에 초커를 달고 라인스톤은 허리에, 보라색 스톤은 가장자리에 붙여요. 여왕이 아름다운 저녁 가운을 입고 있어요. 머리는 어떡하죠? 낮게 포니테일로 묶고 라인스톤 줄로 장식할게요. 얼음 크리스탈 같아요. 겨울은 추워요. 하지만 여우털로 만든 코트가 엘사를 따뜻하게 하죠. 소매를 붙이고 후드에 인조털로 장식해요. 작은 비드실로 코트를 묶어요. 엘사가 스와로브스키 가방을 들고 있어요. 돈벼락? 누가 싫어하겠어. 돈은 많을수록 좋다니까. 엘사가 돈 위에서 수영을 하네요. 아렌델의 여왕은 지루해졌어요. 휴, 지루해. 그럼 부엉이 밥을 줘야겠다. 골디야, 배고프니? 지폐를 먹어봐. 지폐로 왕관도 만들 수 있어. 아니야, 재미없다. 올라프. 네, 여왕님. 재미있게 해줘. 유명한 화가를 초대했어요.
오.
우와, 기대돼. 너무 아름다워요. 지폐에 얼굴을 프린트해야겠어요. 더 감정 실어서. 다 됐나요? 거의요. 보세요. 우와, 나랑 꼭 닮았어. 마음에 들어요. 내 방에 걸어놔야지. 올라프가 돈 냄새를 맡고 이를 금으로 덮고 골드체인을 차고 자물쇠 모양의 다이아몬드를 달기로 했어요. 두꺼운 팔찌, 귀한 스톤으로 만든 큰 반지와 스타일리시한 모자. 너무 잘 어울려요. 눈사람은 비싼 차 앞에서 포즈 취하는 걸 좋아해요. 어디서 봐도 멋지죠?
올라프, 이러다 촬영에 늦겠어. 가요. 예, 나는 랩스타 올라프예요. 나는 눈사람, 돈이 눈처럼 많아. 골드바, 멋진 차, 잘 따라오고 있어? 바닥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탑이야. 차갑고 상큼한 힙합 스타를 만나봐. 엘오엘 인형도 많이 있지. flex할 준비 됐어? 박수는 필요 없어. 대신 체크 수표를 써줘. 종이컵에서 바구니를 잘라내요. 끈으로 손잡이를 만들어요. 나뭇가지로 장식하고 삼배 조각을 안에 넣어요. 집에 가는 길에 버섯이 뭉개지지 않을 거예요. 행복한 커플이 배가 고파져서 안나가 버섯을 구하러 숲에 갔어요. 하지만 독버섯인지 먹는 건지 구분이 안 가네요. 생물학 수업을 들어야겠어요. 다람쥐들이 사과를 먹고 있었는데 심지를 두고 갔네요. 음식을 낭비했어요. 안나가 버섯 바구니를 가지고 왔어요. 흠, 빨간 머리가 의심스러운데. 은색으로 바늘 케이스 바닥을 칠해요. 투명한 반구체도 철로 변신하네요. 손잡이를 달고 금색줄로 장식해요. 냅킨 위에 음식이 놓여질 거예요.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버거네요. 음, 맛있겠다. 엘사는 개인 셰프가 있어요. 맛있는 걸 가져와요. 얼른요. 계란 후라이예요, 여왕님. 으, 이 심플한 걸 먹으라고요? 그렇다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흥미로운데? 귀한 버거? 아침으로 딱이겠어. 지폐가 있는데 왜 냅킨이 필요해? 정말 꿈 같은 삶이야. 솥에 손잡이를 달 구멍을 내고 검정과 회색으로 칠해요. 이 양철 냄비는 정말 오래됐어요. 시간을 시험하듯 말이죠. 철 손잡이를 만들어요. 구부러진 숟가락도 쓸 데가 있을 거예요. 숲에서 가져온 걸로 요리를 할게요. 안나랑 크리스토프는 버섯죽을 만들기로 했어요. 요리 시간이 좀 걸리네요. 먼저 냄비를 달구고 물을 부어요. 끓을 때까지 기다리고 재료와 소금을 더해주세요. 됐다. 접시에 담고 크리스토프, 저녁 준비됐어요. 이런, 독버섯이었나봐요. 장난감 화장실을 베이스에 세워요. 반짝이를 뿌리고 스톤으로 장식할게요. 아름다워요. 다이아몬드 버튼도 있네요. 시트에 인조털도 붙였어요. 부자 여왕의 집에선 모든 게 비싸 보여야 돼요. 화장실도요. 지폐가 정말 많아요. 이렇게 붙이고 막대기에 말고 체인을 달아서 화장실에 걸어주세요. 엘사는 싸구려 화장지를 쓰지 않아요. 대신 지폐를 사용하죠. 화장실이 급해요. 금으로 만든 버거를 먹었더니 속이 안 좋네. 커피 막대로 나무벽을 만들어요. 세로로도 고정할게요. 바깥채를 만들어요. 준비됐나요? 스티로폼으로 화장실을 만들어요. 돌판에 스크래치가 많아요. 벽에 페인트도 벗겨졌고요. 비가 와서 화장실이 더러워졌어요. 이끼도 있네요. 시트는 초록 잔디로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지붕이 비는 막아줘요. 문은 부실해 보이지만 손잡이는 있어요. 이 바깥채로 버틸 수는 있어요. 안나가 가져온 버섯은 독버섯이라서 안나의 배가 아프기 시작해요. 크리스토프, 이파리 좀 갖다 줘. 가요. 살 것 같다. 다음엔 자기가 요리해요. 커피 막대와 이쑤시개를 잘라서 나무보드를 만들어요. 끈을 달아주세요. 병이 작은 그릇으로 변신했어요. 코팅이 벗겨져서 철이 보이지만 빨래하는 데는 문제없죠. 안나, 어디서 이렇게 묻혀온 거야? 숲에서? 빨래할 시간이에요. 크리스토프가 계곡에서 물을 떠왔어요. 안나가 신나서 옷을 전부 빨았네요. 잘했어, 안나. 파이프 클리너를 비틀어서 변기솔을 만들어요. 손잡이에 꼬치와 금색 장식을 붙여요. 투명한 뚜껑으로 지지하고 금으로 칠해요. 라인스톤으로 테두리를 둘러주면 아름답네요. 우와, 멋있다. 내 새로운 마이크야. 나는 눈사람, 돈이 눈처럼 많아. 골드바, 멋진 차, 잘 따라오고 있어? 변기 청소 좀 해야겠는데. 엘사를 위해서 새로운 브러쉬를 주문해야겠어. 찰흙 다리미가 옷주름을 펴줄 거예요. 다리미판을 만들어요.
나무 비즈가 달린 철 손잡이가 손을 보호해줄 거예요. 다리미를 칠해서 오래돼 보이게 해요. 가난한 커플도 주름 있는 옷을 입진 않죠.
Uh-huh.
안나가 빨래를 가져와서 크리스토프에게 건넸어요. 같이 집안일을 하죠. 하지만 문제가 있네요. 크리스토프는 집중을 잘 못해요. 새소리에 시트 중간에 구멍이 났네요.
Oops.
무슨 냄새지?
Uh-oh.
미안, 딴 생각 좀 했나봐. 칠칠맞게. 하지만 사랑해. 이건 할로윈 의상으로 쓰자. 여행 가방을 금색으로 칠하고 말려주세요. 새로운 액세서리 체인이 더 잘 어울리네요. 풀을 칠하고 반짝이를 뿌려요. 너무 예뻐요. 가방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당연히 돈이랑 보석이죠. 크리스토프, 날씨가 이상해. 한여름에 눈이 와. 날씨가 변했나? 저기 봐, 올라프야. 헬리콥터가 보인다. 꿈인가? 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어서 잡아. 엘사 언니야. 안나, 보고 싶었어. 너가 어디 사는지 듣자마자 헬리콥터를 빌렸지. 이 돈 가져가. 몇 억이면 충분하지? 당연하지. 어떻게 은혜를 갚지? 화장실이 어딘지나 알려줘.
아하.
이걸 어떻게 쓰니? 올라프, 알려줄래? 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집 갈 때까지 기다려야겠어. 이제 두 자매 모두 돈이 충분히 있고 안나의 삶도 바뀔 거예요. 영상에 좋아요와 LaLiLu에 구독해주세요. 더 많은 인형 아이디어가 있어요.